자, 압둘아지즈 미시안이 준비합니다. 짧게 내줍니다. 크로스 단슛 골!
어이! 들어갔어요!
자, 쿠웨이트가 아시안컵 선제골 첫 골 터뜨립니다.
야! 야, 지금 이 수비 쪽에서 후세인 파델입니다.
네. 자,
야, 이게 지금 호주의 이 수비 쪽이었던 고민이 초반부터 그대로 나오는군요.
2015 호주 아시안컵 개막 축포를 자, 쿠웨이트 팀이 터뜨립니다. A조에서는 가장 약체로 분류됐던 쿠웨이트인데요.
야, 일단 보죠. 아지즈가 여기서 한번 코너킥이, 아, 지금 바운드가 될 때요.
네. 자, 완전히 프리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후세인 파델 선수가 헤딩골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 장면은 미스매치입니다. 호주의 완전한 미스매치입니다.
자,
그 앞쪽에 선수가 잘라 들어가려고 할 때 뒤쪽에 호주 선수 수비가 2명, 3명이 있었는데 들어가는 선수를 아무도 잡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스매치가 일어나 버린 거죠.
프라니치가 출발하면서 좀 아쉬워하는 모습들도 나오고 있는데,
호주가 전체적으로 좀 조용히 너무 경기를 한다 이런 느낌이 있네요. 말을 별로 하지 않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롱볼 크로스 슛!
네, 들어갑니다.
골! 팀 케이힐의 동점골입니다.
자, 지금 걔는 정말 메이저 대회 나올 때마다 한 번씩 골을 잡아주는군요.
자, 이 코너 플래그를 공격하는 모습을 또 한 번 볼 수 있습니다.
특유의. 네,
역시 호주에는 팀 케이힐이 있습니다.
36입니다. 지금 이 79년생 아닙니까? 보면 지난해에 그 미국 무대 뛰면서 이 결정적 문제 때문에 시달렸는데 대표팀만 오면 정말 대단하군요.
네, 대표팀에서는 여전히 살아있는 팀 케이힐, 자신에게 왔던 첫 번째 찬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보시죠? 네.
호주와 쿠웨이트 1대1로 맞서는 상황이 됩니다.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 사실 약간 자신의 몸의 중심, 그러니까 골대 쪽으로 기준으로 하자면 자기 뒤쪽으로 왔는데 이럴 때도 침착하게 서둘지 않고 드림발 저렇게 잡아놓고 그냥 때리거든요.
네,
방향만 바꿔버리는. 아, 역시 뭐 동시에 살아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호주는.
그렇습니다. 자, 로비 크루즈도 눈에 좀 띄지 않고 있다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자, 프라치 넘겨준 헤딩!
네. 와, 피터!
팀 케이힐! 자, 이번에 루옹고인데요.
아, 이게 지금 루옹고인가요? 네.
자, 마시모 루옹고의 역전골입니다.
야, 정말 이 헤딩 두 선수 다 이게 키가 큰 선수들이 아닌데.
네. 자, 마시모 루옹고는 자신의 A매치 데뷔골을 아시안컵에서 기록합니다.
네. 다시 한번 좀 보고 싶긴 합니다. 이 크로스 자체가 넓게 들어갔는데 두 선수가 동시에 떴거든요. 한번 보죠.
네. 자, 일단 프라니치 선수가 측면 쪽에서 잘 붕괴를 시키고 왼발로 올려줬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잘랐군요, 루옹고가.
그렇습니다. 마시모 루옹고의 헤딩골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케일이 루옹고를 가리키면서 루옹고가 골을 넣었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이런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쿠웨이트가 앞쪽으로 많이 올라오면서 루옹고가 많이 올라가서 전진했던 장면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호주 마시모 루옹고 선수의 역전골이 나오면서 지금 쿠웨이트가 약간의 판단 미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전술적으로 많이 올라가면서 전반전에 결국 역전까지.
그러면서 호주 리그에서 역시 테스트축구했던 감독 데려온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크로스인데요. 로비 크루즈. 자, 크루즈 걸려 넘어졌는데요.
예, 찍었어요.
자, 페널티킥입니다.
찍었어요. 찍었어요.
페널티킥. 자, 호주가 추가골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찍었어요. 네.
로비 크루즈가 페널티 area 안쪽에서 반칙 얻어냅니다. 자, 호주가 50분 정도 지난 이후에 10분 정도 계속해서 쿠웨이트 진영 쪽으로 위험 지역에 파고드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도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거는 네.
마일 예디낙. 자, 오른발로 슛 성공시킵니다. 호주가 3대1로 앞서갑니다.
자, 일단 오늘 경기를 완벽하게 이렇게 되면 호주는 뒤집는 거군요. 오늘 개막 경기에서 선제골을 내줄 때만 하더라도 좀 불안했는데 이거를 뭐 두 골도 아니고 세 골을 넣으면서 3대1로 완벽하게 뒤집습니다.
네. 자, 마일 예디낙 자신의 A매치 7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마일 예디낙. 자, 소속팀 크리스탈 팰리스에 대한 걱정은 좀 뒤로 할 수 있는 좋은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킥에 자신도 있고요. 노련합니다. 키퍼의 움직임 다 감안하면서요.
매튜 레키. 자, 레키가 흔들고 들어갔는데요. 슈팅까지 걸렸습니다. 슛!
또?
골! 추가골 기록합니다.
네.
자, 빠른 속도로 쇄도에 들어가면서 추가골 만들어낸 제임스 트로이시.
야, 이 왼발잡이기 때문에 사실 각은 좋지 않았지만 이 왼발에 걸리면서 아주 강력한 슈팅이 됐네요.
자, 호주가 4대1 최고의 개막전을 열어젖힙니다.
자, 일단 그 순위 상정 방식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일단 호주는 어쨌든 골득실 많이 벌려놓고 가네요.
네. 자, 레키에게 붙어 있었고, 자, 순식간에 쇄도를 했던 제임스 트로이시가 왼발로 만들어냈습니다.
약간 굴절되면서 더 힘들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찬 공도 굴절돼서 나왔고요. 이번에는 키퍼가 눈앞에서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지금 약간 그 수비 쪽에 발맞고 굴절됐기 때문에 골키퍼가 반응하기 많이 어려웠네요.
네. 자, 추가 시간에 완벽한 쐐기골을 만들어내는 호주입니다.
뭐 이 정도면은 호주.
처리할까요? 조영철도 왼쪽에 있고 이청용 살짝 내줬고 구자철이 들어가면서 왼발 흘러나온 볼 슛!
받아줘야죠. 구자철 슛! 슛!
골!
골입니다!
조영철!
조영철!
조영철의 선취득점 전반 추가시간 대한민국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네, 결국에 오히려 우리가 오만이 공을 가졌을 때가 기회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시 오만이 공격 작업을 할 때 우리가 그 볼을 뺏었고요. 오히려 그것을 역습으로 이어가면서 구자철 선수가 왼발로 아주 날카로운 슈팅, 또 그것을 조영철 선수가 마무리합니다.
이청용, 구자철 그리고 조영철의 중앙에서의 직선의 움직임이 결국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조영철 선수의 멋진 리바운드도 좋았지만 구자철 선수의 역할이 바로 저것이거든요.
네.
섀도우 스트라이커 역할에서 공간을 가지고 돌아서고 또 그것을 슈팅까지 연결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또 구자철 선수의 힘이었습니다.
자, 구자철.
자, 짧게 내주면서 오른쪽 측면을 열어낼 수 있습니다.
네.
김민호 다시 한번 차두리가 올라오면서 받아줍니다. 차두리. 자, 드리블 돌파 시도합니다. 자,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 빨라요. 네.
차두리. 자, 크로스 올려주는데요.
이건 걸렸어요.
헤딩!
걸려요! 골입니다.
선제골입니다. 남태희.
아, 이건 차두리 선수의 뭐 완벽한 돌파. 여기서 공간이 만들어졌고요. 이걸 놓치지 않는 남태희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차두리 선수의 어시스트, 남태희가 선제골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쿠웨이트가 측면이 약하기도 하지만 역시 이런 밀집을 깨기 위해서는 측면 쪽으로 풀백이 깊숙이 올라가야 되는데 차두리 선수가 바로 여기서 빈틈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순식간에 5단계로 바꿔놓은 차미네이터.
네.
자, 아주 폭풍 같은 질주를 보여주면서 오른쪽 측면을 완벽하게 허물고 크로스.
어우, 못 따라와요. 못 따라와요.
자, 정확한 결 그리고 정확한 헤딩으로 선제골 만들어냅니다.
이 남태희 선수의 어떤 이 최근의 상승력 여기서 한번 보여주고요.
네,
정확하게만 머리에 갖다 대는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A매치에서 또 한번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차두리와 남태희입니다.
근데 지금 차두리 선수가 마지막에 한번 치고 가는데.
우리 대한민국과 호주가 그냥 8강 조 1위 싸움을 하는 것으로서 좀 대기를 생각하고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코너킥 헤딩 골 들어갔습니다.
야, 들어갔어요.
호주의 첫 골이 나왔습니다.
네, 맥케이군요.
맥케이 헤딩 떨어진 것을 맨 맥케이 선수가 가볍게 오른발로 방향 바꿨습니다.
맨 맥케이. 네. 아, 그렇습니다.
첫 골 호주입니다.
부산 아이파크 출신의 이 맨 맥케이.
맥케이.
네, 아주 좀 중요한 타이밍인데 세트피스에서 케일이었나요? 네, 잘 떨궈놓은 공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역시 공중볼에는 호주가 강합니다. 지금 헤딩 떨어뜨려 준 것이 센스버리.
아, 세인즈베리군요.
그리고 맥케이가 결정을 줬습니다.
세인즈베리가 아주 네, 잘 떨어뜨려 놨어요. 오프사이드는 아니었고요.
네. 가볍게 오른발로 방향을 바꾸면서 맨 맥케이 선수가 선취골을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호주의 출발이 상당히 좋은데요. 전체 패스에 있어서도 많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배 이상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아, 로비 크루스 좋아요.
볼 들어갑니다. 그대로 슛!
이야, 기가 막히네요. 네.
추가골 터뜨렸습니다. 로비 크루스
로비 크루스의 원투 패스. 네, 본인이 또 직접 해결을 했습니다.
2대 0을 만드는 사커루 호주입니다. 로비 크루스의 추가골 나오는 오만과의 경기 2대 0 상당히 쉽게 쉽게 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세 명의 상대 3백의 배후 공간을 뭐 확실하게 무너뜨렸죠.
네.
루옹고 선수가 또 바통 터치 이어준 원투 패스였는데요.
자, 루옹고 선수의 그 발등 바깥으로 밀어주는 거 절묘했고 로비 크루스가 결정을 졌습니다.
네, 로비 크루스의 재능을 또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자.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기가 잘 되어 있고 양발을 잘 씁니다. 지금 오른발 각도에서도 아주 네, 확실한 임팩트가 됐어요.
네. 전반전에 2대 0을 만들면서 포스테코글루가 상대 등짐에서 다시 오른쪽 공간에 호주의 공격 이어집니다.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대로 슛!
야, 이건 뭐 완벽한 그 전에 네, 반칙인가요?
자, 그 전에 지금 휘슬이 울렸죠? 자, 지금 마크 밀리건 선수의 슈팅 그 전에입니다.
단호한 주심입니다.
<laughs> 네.
네, 저런 경우 그냥 골 선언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 네.
자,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 마크 밀리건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대0 앞서고 있는 호주. 페널티킥 밀리건의 슛골 들어갔습니다.
네. 자, 뭐 완전한 쐐기골입니다.
3대0. 네. 자, 호주가 오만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전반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오만 입장에서는 일단 세 골을 넣고 최소한 무승부를 해놔야 아주 희박한 확률이라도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휘슬을 주심이 분 거죠.
네.
네. 페널티킥을 주심이 선언했고 마크 밀리건 선수가 결국 뭐 세 번째 골은 마크 밀리건이군요.
그렇습니다.
마크 밀리건 말씀드리다 잠시 중단이 됐지만 오만의 그 복백 역할이 전혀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이번 대회입니다.
그렇습니다.
레키 감아줬습니다.
야, 들어왔어요.
슛!
정말 기가 막힙니다.
토미 유리치, 매튜 레키의 좋은 어시스트.
유리치.
유리치가 결정을 지었습니다.
네.
4대0.
야, 정말 뭐 엄청난 기관차처럼 뛰어다니던 레키 선수가 결국은 골을 만들어냈고요.
네, 토미 유리치 선수의 골까지 4대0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레키의 아주 오른발 아웃 프론트. 네, 멋진 크로스의 이제 유리치 선수의 득점인데요.
네, 유니폼 속에 뭔가 좀 입고 거기다 이제 뭘 쓰고 나왔는데 정확하게 지금 저희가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네.
아, 좋은 슈팅과 좋은 어시스트가 돋보이는 호주입니다. 레키 아웃 프론트로 올려주고 군더더기 없는 유리치의 슈팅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골감각, 발로 하는 슈팅에 상당히 능합니다. 유리치 선수가.
레키가 오늘 호주의 키군요.
자, 일단 박주호 선수가 다시 들어갈 채비를 하고 있네요.
네, 자 김진수 뒤쪽으로 기성용입니다.
좋아요.
자 돌파됐고요. 이근호, 자
자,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선취골입니다. 자 이정협의 골로 기록이 되나요?
자, 이근호의 크로스를 이정협의 방향만 살짝 바꿔놓습니다.
네, 자 오늘 A매치 첫 선발 출장에서 이정협이 선취골을 뽑아냈습니다. 1대 0입니다.
슈틸리케 감독의 안목을 이렇게 또 입증을 해주네요.
네, 자 전반전 33분 이정협의 선취골 1대0 앞서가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이정협 선수가 평소 밖에 필드 플레이는 별로 안 좋지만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아, 자기의 특징이 나타나는 그런 골이었습니다.
네.
자, 모든 선수들의 장점이 조합이 잘 됐죠? 기성용의 패스, 이근호 선수의 크로스, 그리고 이정협의 마무리까지.
네. 아, 발끝에 살짝 닿으면서 자 기성용이 이근호에게 젖히면서 주죠. 이근호가 이정협이 받아먹게끔 상당히 패스가 좋았어요.
자, 게다가 우리 지금 10명이 뛰고 있지 않았습니까?
네.
팀 전체 사기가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점의 골입니다.
이정엽 발끝에 닿지 않았더라면
그 득점은 호주와의 첫 경기, 이번 대회의 첫 골이었죠.
그렇죠.
약속된 장면. 세트플레이 상황에서 정확하게 만들어
그대로 헤딩 골! 첫 골!
들어갔습니다.
오만의 이번 대회 첫 골이 터집니다. 알마크발리.
자, 이번에는 완벽한 헤딩이었네요.
네. 자, 오만이 먼저 골을 넣는군요.
네, 결국에는 단조로운 크로스 공격이 많았던 오만인데 그러한 크로스가 한 번 연결이 되면은 이렇게 정확성을 기할 수 있다, 그런 모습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크로스도 정확했고 페널티 에리아 안쪽에서 무크발리 선수를 막는 수비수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 후반전 24분 오만의 첫 골, 이번 대회 오만의 첫 골이 터집니다.
자, 정말 완벽한 헤딩이었습니다.
네. 알무코발리.
살려냅니다.
벗어나지 않았어요. 올라갑니다. 가이다로프 왼쪽 빼줬습니다. 제파로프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갔습니다.
올라왔어요.
헤딩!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드디어 깨졌습니다.
자,
선취골은 우즈베키스탄.
그래도 스트라이커네요.
세르게프의 선취골.
제파로프의 크로스가 정말 기가 막혔고요. 자, 세르게프의 확실한 마무리. 이렇게 되면 최근 A매치 5경기에서 4경기 득점. 세르게프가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 17분 만에 드디어 0의 균형이 깨지는 첫 골이 우즈베키스탄 세르게프 선수에게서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장성혁 선수가 일단 네.
잘 갔어요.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신장차가 많이 나는 선수를 매치업을 시켜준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예.
위하이의 왼발입니다. 수비가 골절됐습니다. 골입니다. 골! 위하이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중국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은 좀 거리가 멀게 느껴졌는데 어찌됐건 이제 사우디 선수 머리 맞고 들어간 것 같죠?
네. 먼 거리에서의 프리킥이었는데 과감한 슈팅을 시도했던 위하이가 사우디아라비아의 골네트를 흔들었습니다.
자, 지금은 직접 슈팅이었습니다.
네.
띄우지
않고 양쪽 사이드에서 올라가야 될 거예요.
네. 박광룡의 헤딩 다시 슛! 골키퍼 슛! 슛! 골! 북한 먼저 골문을 열었습니다. 양용기.
오른쪽에서 박광룡 선수의 대각선 대포 슈팅이 나왔고요. 그것을 왈리드 골키퍼가 쳐내봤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북한 선수 수비 앞에 떨어지면서 첫 실점을 하고 마는 사우디입니다.
북한이 400분 가까이 무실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양용기의 발에서 그 무득점 행진이 깨졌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걷어낸다는 것이 양쪽 사이드로 약간 흘렀고요. 헤딩으로 2대1 지체 없이 슛! 이것을 마무리하는 북한입니다.
네. 아, 지금 중앙으로 아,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안쪽까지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열렸어요! 슛!
골! 사우디아라비아 동점골입니다.
아, 하자지 선수네요.
나이프 하자지가 결국은 한 방을 하는군요.
예, 하자지 선수. 결국에는 마무리 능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지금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다가 하자지 선수가 오른쪽으로 아주 잘 공간을 가지고 빠져줬고요. 지금은 알살라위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서 나와프 선수에게 또 하자지 선수가 마무리까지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사실은 첫 번째 터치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나와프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연결시킬 수 없었고요. 사이드에 있는 하자지 선수에게 볼을 내주면서 대각선 슈팅으로 마무리하는 하자지 선수입니다.
하자지 선수의 슛이 골문 쪽으로 다시 한번 왼쪽 열렸습니다. 하자지 열어줬고 중앙으로 연결 슛골!
올라가요!
역전골 사우디아라비아 모함메드 알살라위.
아, 왼쪽에서 알도사리 선수가 오버래핑을 나가면서 왼쪽 낮고 빠른 크로스가 결국에는 추가골을 만들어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격 상황에서 뭔가 짧은 패스로 날카로운 창을 계속 만들어 나갔는데
우리가 결국에는 공을 갖고 있을 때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하자지 선수가 내주고 알도사리 선수가 크로스, 그것이 굴절되면서 알살라위 선수에게 연결되고 또 알살라위 선수가 마무리해냅니다.
그렇습니다. 뒤쪽 리영직 수비라인.
올라왔죠? 위험해요.
골입니다. 북한 수비의 실책.
아, 수비 라인에
모하메드 알살라위의 연속골. 북한이 많이 순간적으로 많이 흔들립니다.
예, 북한이 또 중앙에서 볼을 뺏긴 이후에 그것이 또 마지막까지 연결돼서 세 번째 골로 연결되고 마는 장면인데요.
지금은 리영직 선수가 장성혁 선수에게 연결했고요. 장성혁과 장국철, 리명국 골키퍼 서로 살짝 미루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사우디의 공격 선수 두 명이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알살라위 선수 손에 살짝 맞은 것 같기도 한데요. 공은 계속해서 북한 진영에 있고 수비 뒷공간 계속 뚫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골키퍼 맞서는 상황.
뚫렸어요.
슛!
슛!
들어감.
골이에요.
골이 선언이 되나요?
아, 지금
지금은 페널티킥이군요.
페널티킥이 선언되네요. 페널티킥. 완전히 들어가는 곳을 의식적으로 손을 들었기 때문에 퇴장을 줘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사이드로 보통 연습 때는 페널티킥을 하는 선수인데요.
나와프 슛!
인사이드죠?
들어! 안 들어갔네요.
골이에요! 골이에요.
페널티킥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후에 집중력을 갖고 나와프가 <laughs> 결국은 사우디 3골 리드를 팀에 안깁니다.
나와프.
결국에는 양쪽 포스트 맞았을 때, 자, 지금 한번 보실까요? 인사이드로 찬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인사이드 됐고요. 두 번째 터치 그리고 마무리까지 가는 나와프 선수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4대1로 앞서가게 되는 사우디입니다.
메도프, 자, 중앙 연결.
자, 반대 돌려줘야죠. 지금 중국이 한쪽에 많이 쏠려 있습니다.
네. 아메도프 골문 노려봅니다. 자, 수비 제쳐놓고, 자, 문전, 자, 오른발 슛!
자, 열렸어요. 자, 이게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골! 네. 자, 외곽 슈팅!
자, 아메도프 중국 킬러네요.
아우메도프.
두 대회 연속 중국 상대로 골을 뽑아냅니다.
네. 아, 2011년도 조별 예선 때도 중국을 상대로 한 아흐메도프의 골이 있었는데요.
네, 약간의 미소를 짓고 있는 카시모프 감독이고, 자, 중국은 자신들이 사우디에게 줬던 대로 그대로 돌려봤네요.
네. 네.
거의 비슷하게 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이 수비 맞고 살짝 꺾였어요.
네.
왕다리 골키퍼가 쫓아가 봅니다만은. 아, 왜 굴절이 좀 컸던 걸까요? 네, 잡지 못합니다.
네, 왕다리를 넘어가는 그런 골이 나왔는데, 자, 어쨌든 우즈벡 입장에서는 초반에 주도권을 못 잡으면서 좀 힘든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자, 그런데 약간의 운이 따르면서 좀 앞서가는 스코어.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여유 있게 경기를 진행할 수가 있겠죠.
자, 아흐메도프 지금 접는 과정도 좋았죠? 네.
네.
자, 왼쪽 갑니다. 자, 측면으로 연결. 자, 직접 길게 반대쪽. 자, 골키퍼.
오, 네.
자, 살짝 스쳐 지나가지고 다시 박스 안쪽입니다. 자, 빼주고 먼저 슛!
왔어요, 왔어요!
골입니다. 골!
들어갑니다!
네, 자, 동점골.
아, 네.
자, 결국 뽑아내는군요.
우시.
자, 우시 동점골.
자, 결국에는 얼리 크로스에 의한 이 가오린 선수를 향한 이 크로스가 성과를 봤죠. 자, 그리고 오늘 네스테로프가 굉장히 이상하네요.
네.
오늘 판단 미스가 많습니다.
자, 일단 후반 들어오면서 계속 공격 진행을 했고요.
네.
자, 결과적으로 지금 롱패스. 아, 이거를 네스테로프 골키퍼 조금 길어서 그런지 막아내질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 얼리 크로스의 궤적이 그렇게 예리하진 않았습니다만 골키퍼가 선수도 놓치고 공도 놓치는 이런 과정에서 자, 중앙이 완전히 열렸고요.
네. 네.
기회를 놓치지 않은 우시입니다.
자, 우시가 동점골.
자, 가오린 선수의 아주 희한한 어시스트였고요.
어시스트가 좋았어요. 네.
네.
가오리 어시스트. 네.
자, 지금 중앙에서의 압박도 어느 정도 좀 살아나면서 우즈베키스탄의 어떤, 네, 열립니다.
잘 밀고 들어. 네. 아, 밀고 나면 그죠. 자, 슛!
오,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골!
자, 완벽한 골입니다.
네. 자, 역전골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중앙에서 압박이 느슨해졌던 우즈베키스탄의 실수고요.
네.
아, 정말 잘 찼네요.
역시 지속적인 선수 교체를 통한 역전골까지.
네.
네.
자, 페렌 감독 명장인데요. 지금 순커 선수가 들어가자마자 골을 넣었습니다.
단숨에 경기 분위기를 바꿔주는데요.
자, 수비 숫자가 주변에 6명이나 있었습니다만 슈팅할 수 있는 거리를 서로 마치 양보라도 한 듯이 줄여주지 못했습니다.
네. 자, 단독 드리블 이후에 바로 슈팅.
아, 잘 감아찼어요.
네.
원척 포스트를 보면서 완벽한 골을 만듭니다.
자, A매치 5호 골을 기록합니다. 순커. 자, 오른쪽 멀리 잘 봤는데요.
아, 약간 굴절이 됐군요.
두 명 사이로. 예.
약간의 행운이 더해지면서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좀 아쉬운 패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 중국 쪽이고요. 중국에는 장즈펑 선수 안쪽으로 높게 띄워줬습니다.
오, 뒷공간인데요.
문전으로 슛!
골! 이야, 순커예요.
1분이 걸리지 않았어요. 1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조동석 감독도 야, 어이가 없다라는 지금 표정이거든요.
아, 이건 아닌데요. 북한 입장에서는 너무나 큰 치명타를 1분도 채 되지 않아서 얻어맞았습니다.
아니, 축구 참 희한하네요.
네.
야, 여기서의 롱패스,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가 수비수들이 이거 보세요.
네.
그냥 바운드가 되면 안 됐거든요.
아, 여기서 그냥 머리에도 걸리지 않고 넘어갔네요.
예. 그 전에 수비수들은 이제 바운드가 되기 이전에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서로 사인이 맞질 않았고, 아, 이거 무너지네요.
예. 네. 그렇네요. 두 경기 연속으로 지금 순코 선수에게는 지금 골맛이 계속 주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뒤로 빼줍니다.
열렸는데요.
조금 먼 거리. 때리기엔 좀 어렵습니다.
뒷공간이죠. 아, 열렸어요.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잘 열렸어요. 장재펑 잡고 침착하게 왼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문전!
오, 슛!
오, 슛! 골이에요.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이야, 슈퍼예요.
들어갔어요. 추가골.
이야, 대세골!
이번에도 순커입니다.
자, 상대 북한 수비수들이 중원에 많이 몰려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원에 있는 선수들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는 가운데로 열어줬다가 측면에 있는 장주펑 선수에게 연결해주거든요.
네.
중국이에요.
아, 중국으로서는 정말 스타 탄생인데요.
이야, 그렇습니다.
네.
자, 중앙 쪽에 많이 몰려있잖아요.
네.
자, 이 스루 패스 기가 막혔고, 이야, 이 크로스 보세요.
자, 여기서 충분히 장태펑은 좋은 크로스 올릴 수가 있었고요.
네, 아,
야, 기다렸다라는 듯이 순코가 또 한 번의 헤딩골을 기록합니다.
약간의 발에 맞으면서 굴절이 됐고, 골이
네. 모두 본인 그거를 많은 팬들에게 가장 강렬하게 좀 각인이 됐겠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뒷공간 좋은데요.
자, 왼쪽입니다. 저 박광룡입니다.
박강룡이 반대쪽인데요.
박광룡 크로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오른쪽 열고 접고 접고 왼발 슛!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른쪽. 골이에요, 골이에요. 네. 이야.
북한이 정일관에게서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두 골은 따라갈 수 있고 역전할 수 있는 골이거든요. 자, 북한 정일관 좋았어요.
아, 드디어 터지네요.
네.
자, 정말 이제 호주 분들인 것 같은.
여기서의 움직임이 간결했어요.
네.
자, 네.
여기서 지금 정확하게 잘 빼줬고요.
타이밍 좋았어요. 네.
못 따라갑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반대쪽으로 들어온 선수를 네, 잘 잡았죠.
가볍게 툭 찍어 올려줬고 정일관 선수가 서두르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침착하게.
아, <laughs> 귀중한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북한인데요.
예. 아, 박광룡과 정일관의 작품이라는 것이 이제 북한에게 상당히 좀 고무적인 부분인데요.
네.
예.
순간적으로 박강용 선수를 놓쳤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빨리 내려오지 못했고 여기서 기가 막히게 접었어요.
네.
타이밍 완벽했고 발에 맞으면서
평가전 포함해서 7경기에서 단 한 골밖에 내주지 않았어요.
네.
하지만 이제 베테랑들이 노련하게 조직력 계속 맞춰왔기 때문에 수비가 좋았는데, 아, 이건 찬스죠?
자, 굴절됐습니다. 그대로 달고 들어갔습니다. 왼발 슛!
들어갔어요! 신혁과 함께 라시도프예요.
선취골 먼저 터뜨리는 우즈베키스탄의 라시도프.
네, 자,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왼발의 마법사로 통하는 이 라시도프인데요. 네, 제파로프를 지금 벤치에 앉히면서 라시도프를 새롭게 기용한 것이 지금 성과를 봤습니다.
네, 라시도프 선수가 북한과 중국과의 경기는 모두 교체로 투입됐던 선수인데 오늘 사우디아라비아전 선발 출전을 해서 골을 터뜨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른쪽 윙어로 배치가 되면서 지금 왼발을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접고 바로 왼발이었죠.
아, 빠르네요.
가랑이 사이를 통과시켰어요.
만일 우즈베키스탄이 8강에 올라온다면 라시도프의 왼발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압둘라 골키퍼가 또 가랑이 사이로 볼을 빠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키퍼로서 가장 치욕적인 가랑이 사이 실점인데요.
네, 카시모프 감독 중앙 쪽에서 공격입니다.
예.
왼쪽으로 빼줬습니다. 압둘라 도사리의 크로스, 네스테로프 골키퍼 처리합니다.
네. 자, PK 찍나요?
자, 지금 옐로 카드를 데니소프에게 줍니까?
아, 데니소프.
네.
자, 이건 네.
그러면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데니소프 경고를 받습니다.
자, 느린 그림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쇄도하는 공격수에 대한 방해행위, 이것을 이제 아마 주심이 확인을 한 것 같은데요.
자, 측면에서 도사리 선수의 크로스
아, 네, 어깨로 사흘라이.
킥을 준비하는 선수는 모하메드 사울라위죠.
네.
북한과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은 바 있는 사울라이 선수의 페널티킥입니다. 동점골의 기회, 사우디아라비아. 사울라이 슛골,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네, 정확하네요. 네.
1대1을 만드는 사우디아라비아 분위기를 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사우디가 우리의 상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무승부만 기록이 돼도 사우디아라비아가 골 득실에서 우즈베키스탄에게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원칙상은 승점이 같을 경우는 승자승, 네, 해당 팀끼리의 승자승인데 무승부가 되면 이제 같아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승자승에서의 모든 게 다 없어지고.
그렇죠. 볼 세워두면서 무함마디에 주고 측면에서 감아줬습니다.
아, 좋았어요.
헤딩 슛!
야, 들어와요! 자, 누군가요?
교체 투입된 쇼디에프의 골이 나왔습니다.
쇼디에프예요. 네, 야, 용병술이 성공합니다.
추가골 터뜨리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의 쇼디에프.
네, 지금 얼리 크로스가 활처럼 딱 휘는 게 적당한 위치 떨어질 것 같았는데요.
네.
아, 쇼디에프 선수가 아주 이마에 정확하게 맞추면서 반대쪽 모서리를 봤습니다.
카시모프 감독의 교체 용병술이 통하는 장면, 아무 문제 없었던 온사이드에서 쇼디에프의 헤딩골이 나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얼리 크로스가 좋았어요.
자, 쇼디에프 선수의 그 교체 투입 그리고 추가골을 터뜨리는 장면인데,
네. 이런 크로스가 키퍼가 나오기도 애매하고 경합할 수 있는 수비와 네, far post 쪽에서 딱 정확히 떨어지는 위치에 이제 들어가는 크로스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1대1. 자, 역습 들어오죠.
자, 왼쪽으로 빼줍니다.
여기서 이것만 뚫어내면 되는 거예요.
자, 반대편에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반대편으로 연결됐습니다.
야, 이거 뭐 완전하죠?
기회입니다. 그대로 슛!
라시도!
들어옵니다. 쐐기골!
3대1을 만들었습니다. 라시도프의 골입니다.
네,
자, 우리 상대가 이제 우즈베키스탄 쪽으로 조금 가까이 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라시도프가 오늘 아시안컵 본선 선발 데뷔전인데요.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야누자이 데뷔전 보는 것 같아요. 네,
라시도프 선수의 오늘 혼자서 두 골, 팀의 세 번째 골, 간격을 더 벌립니다. 3대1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렇습니다. 뭐 지금 예상됐던 패턴입니다. 네. 오른쪽 윙백인 알샤르니가 지금 또 공격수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사노프 쪽 지금 라인이 계속 공간이 뚫려 있는 상황에서 역습이 바로 전개가 됐고요.
네.
네, 역시 그쪽에서 바로 중앙 쪽 공간 패스가 열리면서 무인지경 그냥 패스 슈팅기가 됐어요.
뭐 완벽한 골이 됐습니다.
네.
사르도르 라시도프, 분야도코르 소속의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 아시안컵에서는 첫 출전을.